안녕하십니까, 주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실제 매매를 할 때 사용하는 일곱 가지 매수 원칙, 매수 원칙을 차트 예시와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누군가가 저한테 너는 어떤 기준으로 어떻게 매매를 하냐, 그리고 어떻게 손절을 하고 어떻게 익절을 하냐고 물어봤을 때, 어, 그냥 이 동영상 한 편만 딱 보여주려고요. 어, 그리고 내가 누군가한테 어, 교육 동영상은 절대 아니고요. 어, 매, 주식을 하는 분들, 제 주변에 하는 분들한테 저는 이렇게, 이런 기준으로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라고 보여줄 때 설명하고 차트 보면서 얘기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면 이거 녹화해서 찍어서 보여주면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볼 수도 있고 해서 그런 생각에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매수 원칙 일곱 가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종목을 선정할 때 요 일곱 가지를 보고 있는데요. 현대마린 엔진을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강한 상승 모멘텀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꾸 움직여서 죄송합니다. 자, 돌파할 때 오십에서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만 선정을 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게 어떤 얘기냐면요. 자, 제가 실제 매매한 현대마린 엔진이라는 종목이고요. 자, 매수할 때 이렇게 보이시죠? 빨간색이 매수, 파란색이 매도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봤을 때 여기를 돌파할 때 매수를 했죠. 그럼 종목을 돌려봅니다. 종목을 돌려볼 때는 전 차트를 이백오십으로 해놓고 돌려봐요. 자, 그래가지고 제가 마음에 드는 종목이 나오면 그 첫 번째 기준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십일선 이탈하지 않고 한 번에 이렇게 쫙 올라온 종목, 어, 한 번 시세를 줬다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올라온 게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소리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왔고 조정을 받고 돌파할 때 매수를 한 거죠. 그럼 딱 요거를 봅니다. 그러니까 일곱 가지를 한눈에, 어, 볼 수는 없지만 대략적으로 이게 습관이 되면 보여요. 자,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 또 크게 보면 여기 돌파할 때 매수를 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팔십 퍼센트죠. 예, 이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상승했고 조정기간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렇게 한번 올라왔습니다. 한번 올라왔고 요 고점이죠. 이 고점을 돌파할 때 매매를, 매수를 하는 건데 그 다음날부터 빠졌어요. 조정이 들어갔죠. 여기서부터 돌파할 때까지의 거래 일수가 이십 일 이상, 최소 이십 일 이상 돼야 된다는 거예요. 보통은 제가 어, 오십 퍼센트, 뭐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먹은 종목들을 쭉 돌려봤을 때 몇 가지 안 되지만 보통 삼십 일에서 오십 일이 많더라고요. 삼십 일에서 오십 일. 자, 지금은 삼십육 퍼센트 수익, 어, 조정을 받았죠. 조정. 단기간에 올라갔고 조정 받는 거 확인됐고, 그러면 정배열인지 확인을 하는 겁니다. 이백사십 일, 백이십 일. 요 검정선이 이백사십 일선이고요. 자, 요게, 요게 이백사십 일, 요게 백이십, 요게 육십, 노란색이 이십, 네이비 색깔, 여기 파란색이 십, 그리고 여기 빨간색이 오일선입니다. 이게 정배열이 되어, 되어 있어야 돼요. 간혹가다, 간혹가다 여기 백오십, 이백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제가 녹화를 할 때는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백이십으로 설정을 해놓고 하지만 제가 매매하는 창은 백오십, 이백으로 서-, 세팅이 되어 있어요. 음. 근데 뭐 백이십 일, 이백사십 일을 봐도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어. 매매할 때 크게 문제될 건 없어요. 자, 정배열이 중요한 거예요. 음, 정배열이. 간혹가다 백이십일 선, 그러니까 백오십일 선, 그리고 이백일 선, 이 두 개가 이렇게 이백일 선 밑에 백오십일 선이 있을 경우가 간혹 있긴 한데요. 뭐 그 정도는 애교로 봐주고, 음. 웬만하면 정배열에서 매수를 한다. 딱 그거를 보는 거죠. 그리고 다음이 오십이 주 신고가. 그러니까 일 번부터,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차트를 돌려보면 한눈에 들어와요. 음. 보이시면 신고가.
이때 매수할 때도 오십이 신고가. 저는 세팅을 차트를 볼 때 이백오십 일 딱 기준으로 해가지고 딱 봅니다. 그러면 차트를 돌려보다가 이런 종목이 딱 보인다. 어, 그러면 여기 딱 재고. 대충 나오죠. 가격이 있으니까. 어, 딱 보고, 어, 거래일. 여기가 이렇게가 한 달이니까, 어, 이건 이십 일 넘어갔겠고, 음. 야, 여기 돌파할 때 매수하면 되겠구나. 대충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오백이십, 아, 여기 돌파하면 오십이 주 신고가 나오는 거고, 자, 거래량하고 장대 양봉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 거고, 어, 그거 나올 때 매수를 하는 거니까. 그리고 이평선은 정배열이다. 어, 한눈에 딱 보이잖아요. 일 번부터 사 번까지가 한눈에 딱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돌파할 때 이제 매수하는 거고. 그리고 지금은 이게 일칠 차트니까 그렇지, 수급 차트 보면, 그러니까 종합 차트로 보면 수, 이렇게 외국인 기관도 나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 지금 외국인이 사고 있구나, 기관이 사고 있구나도 보이겠죠. 자, 그렇게 하고 또 중요한 게, 중요한 게 전고점 돌파. 여기를 돌파할 때, 여기를 돌파할 때 장대 양봉의 거래량이 전일 대비 한 사백 퍼센트. 그러니까 일반 평균적인 거래량의 사백 퍼센트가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어, 오백 퍼센트죠. 넘어갈 때. 윗꼬리가 안 달릴수록 좋아요. 꽉 찬 양봉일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윗꼬리가 길수록 안 좋아요. 음. 돌, 돌파할 때 윗꼬리가 길수록 안 좋더라고요. 대부분 잘 그 다음날부터 쫙쫙 올라가는 종목들은 대부분 장대 양봉에 꽉 찬 양봉이었어요. 전일 대비 사백 퍼센트 거래량이 나오면서 장대 양봉, 그때 매수를 합니다. 확인을 하고 요때 매수를 했죠. 자, 단기간에 올라왔고 조정받고 장대 양봉의 거래량 터지면서 돌파. 여기서도 거래량이 전일 대비 좀 부족하죠. 일곱 가지를 완벽하게 다 맞출 수는 없어요. 근데 거래량은 많이 나올수록 무조건 좋습니다. 하지만 여기 장대 양봉이 나왔고 돌파할 때 매수. 여기서 팔았죠. 또 여기서 거래량이 나와, 아, 전일 대비 이백 퍼센트. 여기서는 수익 못 먹고 나왔죠. 단기간에 많이 올라온 것도 있지만, 음. 자, 이해되, 이해되시죠? 너무 고점에서는 안 하는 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초반에 올라갈 때 엘리어트, 엘리언트 파동으로 봤을 때 일, 이, 삼, 사, 오, 삼 번하고 오 번 자리에서 먹을 게 많지 그 위에서 먹으려고 하면 꼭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많이 못 먹든가 뭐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자, 아무튼 돌파할 때 매수를 하고요. 음, 그리고 수급을 보는데 제 기준으로는, 그러니까 제가 매매했던 종목들 중에서는 돌파할 때 외국인이 대량으로 매수를 하던가 아니면 지속적으로 기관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는 종목이면 좋죠. 근데 무조건적으로 뭐 수급이 좋아야 매수를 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기관 외국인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올라가면 좋은 건데, 음, 좀 어려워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음, 확실하게, 그러니까 이렇게 막 지속적으로 매수하는 게 없다는 거죠. 내가 이렇게 봤을 때, 아, 이렇게 돌파할 때, 아, 평균, 평상시보다 외국인이 많이 사거나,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어, 그거를 잘 봐야 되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음. 꾸준히 매수하고 있다고 해도 올라갔다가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무조건적으로 뭐 지속적으로 매수한다고 해서 이렇게 산다고 해서 폭발적으로 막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가는 것도 아니고, 어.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외국인 매, 외국인이 매수하는 종목 꾸준히 매수하고 아니면 쌍끌이 매수 들어오거나 돌파할 때 대량으로 외국인이 매수하거나, 음, 기관이든 외국인이든 보통은 외국인이 많았어요. 제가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먹은 종목들 봤을 때는, 어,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매수하거나 대량으로 매수할 때, 어, 매수하거나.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무상태입니다. 재무상태는 저는 여기서 봐요. 네이버 들어가서 보다가 그냥 여기서 간단하게 봅니다. 딱 세 가지만 봐요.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이피에스. 첫 번째로 이피에스 보고요. 두 번째로 영업이익 보고, 그 다음 당, 당기순이익. 뭐 요렇게 봐요. 그러니까 적어도 영업이익 증가하는 게 이십 퍼센트 이상 늘어나는 종목. 그런 종목들이 폭발적으로 올라가더라고요. 올라갈 때. 자, 매수하는 원칙은 딱 이렇게 일곱 개만 봅니다. 간단하죠. 어떻게 보면. 솔직히 기가 외국인 수급도, 어, 한눈에 볼 수 있어요. 돌파하는 거는 돌파할 때 보는 거고 재무는 여기 들어와서 봐야 되는 거니까 다섯 가지는 차트를 돌려볼 때 한 번에 확인이 돼요. 익숙해지면. 그리고 나서 세세하게 보는 거니까. 자, 그러면 자, 매수하는 건 그래 알겠어. 매수하는 건 알겠어. 그럼 손절은 어떻게 하냐? 손절 같은 경우는 저는 자동감시 주문으로 마이너스 육 퍼센트 세팅해놓고 그거 마이너스 육 퍼센트 세팅해놓고 자동으로 매도하게, 어, 세팅을 해놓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아, 제가 보는 화면으로 돌아갈게요. 어. 자, 자동감시 주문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키움을 사용하고 있고요. 자, 잔고 편입 자동 매도에서 육 퍼센트 세팅을 해놨어요. 자, 이것까지 네가 왜 육 퍼센트로 세팅했냐고 했을 때는 제가 그동안 매매한 걸로 쫙 돌려봤을 때, 야, 육 퍼센트 이탈하면, 아, 이거는 진짜 팔아야 돼. 그리고 이게 무조건 그 다음날부터 쭉쭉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조정을 받을 때도 있고, 어, 장대 양봉이 나왔다가 그 다음날부터 음봉이 나와가지고 십일선 눌림 받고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뭐 하루 이틀 뭐 조정 받고 올라갈 수도 있는 건데, 그거에 마지노선 육 퍼센트라는 게 나오더라고요. 차트를 쫙 돌려봤을 때는.
그래서 굳이 야 이거를 육 퍼센트 뭐 칠, 뭐 어떤 분들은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아니면 뭐 십 퍼센트 보는 분들도 있고 뭐 이십일선 기준으로 뭐 보시는 분들도 있고 하는데, 예전에는 전 이십일선 기준으로 봤어요. 여기를 돌파했을 때 이십일선 이탈하면 저는 손절을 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 그렇게 하게 되면 너무 길어요, 이게. 어, 너무, 어, 손익비가 안 맞다고 해야 되나? 안 가는 거는 그냥 빨리빨리 쳐내는 게 낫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육 퍼센트. 근데 상황 따, 상황에 따라서 돌파, 돌파할 때 만약에 요, 요때 샀어요. 근데 음봉이 나왔다. 음봉이 나왔다. 그 다음날. 그러면 일부 팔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돌파한 가격 밑으로 만약에 떨어진다. 한 삼, 사 퍼센트 떨어진다. 그러면 일부 팔 경우도 있지만 저의 기준은 육 퍼센트. 그거는 상황에 따라 다른 거니까. 어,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지다 보니까 막 뭐 예전에는 뭐 삼 퍼센트로 했다가 분할로 매도했다가 했는데 지금은 육 퍼센트. 가끔 가다가 어, 분할로 사 퍼센트에서 매도하고 뭐 육 퍼센트에서 매도할 때도 있는데 웬만하면 육 퍼센트라고, 육 퍼센트 자동 매도 딱 걸어 놓습니다. 이거를 해놓으면 좋은 게 물리는 일이 없어요. 제가 이거 보세요. 최근에 매매하는 거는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고 손절하는 것도 물론 많습니다. 수익 나는 종목보다 손절하는 종목이 더 많아요. 저는 손익비를 계산해가지고 마이너스 육 퍼센트 손절할 때, 그러니까 마이너스는 육 퍼센트밖에 안 나지만 수익은 삼십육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이렇게 나기 때문에 수익이 나는 거지, 결론적으로 딱 엑셀로 제가 지금까지 매매한 거 쫙 놓으면 저는 손, 아, 그 손절하는 게 더 많습니다. 수익 나는 것보다. 자, 근데 이렇게 하, 해놓으면 마이너스 육 퍼센트 세팅해놓으면 좋은 게 이렇게 물리지가 않아요. 직장인분들은 이거 꼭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이거 저 직장 다니면서 다 물렸던 거예요. 제가 지금 퇴사한 지 딱 일 년 됐거든요. 일 년 된 이후로 저는 물린, 이렇게 물린 게 하나도 없습니다. 왜? 생각 안 하고 그냥 컴퓨터가 팔아주니까. 어.
막 놓치고 뭐 신경 못 쓰다가 뭐 손절 못하고 이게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확인도 못하고 그래서 다 물렸던 거예요. 그래서 다 물린 거예요. 그냥 마이너스 육 퍼센트. 이거 쓰시는 게 좋을 겁니다. 자, 그러면 손절은 됐고, 자, 손절은 됐고, 그럼 익절은 어떻게 하냐? 그래, 샀어. 샀는데 종목이 올라가. 그러면 매도는 어디서 어떻게 했어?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저는 자, 돌파할 때 매수를 하면요, 일 차는 십일선 이탈하면 매도를 하고요. 십일선이 종가에 매, 종가에 이탈을 하거나 완전 이탈하는 거 확인이 되면 매도를 합니다. 자, 요때는 종가가 이탈해가지고 매도를 했지만 살짝 걸쳐 있죠. 이십일, 아, 십일선 위에서 매매를, 매도를, 아, 매도를 했고, 여기서는 완전 이탈할 때 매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얘기냐면 십일선이든 이십일선이든 기준은 똑같습니다. 요렇게 십일선에 이평선에 걸쳐 있어요. 이때는 매도 안 해요. 근데 그 다음날 음봉이 나오면서 이 캔들의 최저점이 나오면 매도를 합니다. 최저점 밑으로 빠지면 저는 매도를 해요. 이렇게 걸쳐 있을 때는 매도를 안 합니다. 그 다음날 이 캔들의 최저점을 밑으로 빠질 때 매도를 하고, 이때는 분할로 매도를 했죠. 십일선에서 매도를 안 했기 때문에 여기선 분할로 매도를 했는데, 이 캔들, 이십일선에 걸쳐 있는 이 캔들 최저점을 이탈할 때 매도를 합니다, 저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손절은 매수가 대비 마이너스 육 퍼센트 하락하면 손절, 자동감시 주문으로 해가지고 그냥 강제로 매도하게. 익절 기준은 십일선 이탈하면 오십 퍼센트 매도, 십일선 이탈하면 오십 퍼센트 매도.
자, 여기서 매수를 했고 십일 선 이탈하면 오십 퍼센트 매도, 그리고 이십일 선 이탈하면 전량 매도. 이때하고 이때는 좀 빠질 거 확, 어, 까-, 빠질 거 같아서 제가 일찍 매도를 한, 한 건데, 원래 원칙은 요렇게 하고 노란색이 이십일 선입니다. 이십일 선 걸쳐 있을 때는 안 판다고 그랬죠. 근데 그 다음날 걸쳐 있는 캔들의 최저점을 이탈할 때 요때 매, 매도를 합니다. 이것도 가끔가다 자동감시 주문으로 세팅해가지고 그냥 이탈하면 바로 매도해버리게 그렇게 세팅할 때도 있어요. 많이 그렇게 합니다. 십일 선이든 이십일 선이든. 자, 근데 제가 그냥 바로 매도할 때가 있어요. 그게 어떨 때냐면 이평선이, 이평선이, 이평선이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장대 양봉, 아, 장대 음봉으로 이렇게 빠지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뭐 한 십 퍼센트에서 뭐 십이 퍼센트 예를 들어서 뭐 칠 퍼센트 이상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나온다. 그러면 저는 그냥 이때 그냥 바로 매도합니다. 이런 캔들 나오면. 그게 음, 음, 그렇게 바로 매도를 합니다. 그게 제 매매 원, 어, 매도 원칙이고요. 어, 지금까지 저는, 어, 요렇게 매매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할 거고요. 앞으로 이제, 음, 돌파 매매만 할 거고, 이런 스타일로 스윙으로 계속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이 동영상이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뭐 책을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것들은 다 어, 윌리엄 오닐의 최고의 주식, 최고의, 아, 최적의 타이밍. 최고의 주식, 최적의 타이밍. 그리고 마크 미너비기의 챔피언처럼 생각하고 거래해라. 초수익 성장주 투자. 요 세 가지 책에서 가장 마-, 많이 영향을 받았습니다. 뭐 뒷광고 아니고 제가 뭐 뒷광, 뒷광고 할 것도 없고 뭐 저 같은 놈이. 어, 요 세 가지 책을 달달달 계속 보면서 정리한 거고, 그리고 제가 매매한 거를 복귀하면서 매매 원칙을 정리를 한 거예요. 어. 일 년 동안 매매한 거 쭉 것들 중에서 그 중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수익 난 종목들 중에서 어, 그렇게 올라간 종목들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핵심적인 것만 뽑아서 원칙을 만들었고, 그리고 아, 이렇게 팔아야 되겠구나라는 게 나와서 음, 매매 원칙도 만들었고, 예전에는 삼 분할로 매도할 때도 있었어요. 예전에는 삼십 분 봉에서 이십 선 이탈하면 절반 매도하고 나머지는 이십일 선에서 매도를 하고 했는데, 그렇게 이 분할로. 그리고 어떨 때는 삼 분할로 삼십 분 봉에서 이십 선 이탈하면 절, 어, 삼분의 일, 십일 선 이탈하면 삼분의 일, 이십일 선 이탈하면 삼분의 일 매도를 했는데, 결국에는 그냥 이 분할로 매도를 했을 때가 수익률이, 수익금이 훨씬 좋더라고요. 음. 근데 뭐 다른 분들은 책에서 보면 뭐 마이너스 칠 퍼센트 넘기지 마라. 그리고 뭐 손익비 계산했을 때 뭐, 뭐 그냥 이십오 퍼센트에서는 뭐 일 차 매, 일 차 익절을 하고 수익금을 챙기고 나머지는 뭐 끌고 간다. 뭐 그런 내용도 있고 하긴 하는데, 다른 책에서도 그렇고. 근데 제가 지금까지 매매한 거를 쭉 돌려봤을 때는 아, 십일 선에서 절반 매도하고 이십일 선에서 전량 매도하는 게 가장 수익률이 좋구나. 그게 나오더라고요. 자, 지금까지 주박사의 매매 원칙이었고요. 그리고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네, 저의 매매 원칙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